나의 루어가 수면 위에 더 오래 있을수록 녀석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는 건 사실이다. 더 멀리, 더 지속적으로 녀석들을 유혹했을 때 비로소 녀석들은 나에게 대답을 해준다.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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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Yes! 어? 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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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믿어보자. 지금 short bite 한 번 있었어. 근데 이게 파동가 싶어서 계속 쳤는데 물었어. Maybe 25, maybe 25, 30, 30, 30. Okay, 25 maybe, I think. Yes. Yes! 바로 이거야, 이거야. 무조건 20kg 이상. 오케이. 지금 우리 제가 쓰는 게 T4 8000H1. 그 rod는 max 150g, 200g짜리 우리 국산 우리 팀입니다. 드랙 조절을 좀 잘해서 깊은 데로 나왔으니까 조금 달래서 달래서 먹을게요. 드랙 조금씩 풀려주고.
Lurus Kas, lurus.
How deep?
50. Safe.
50, 오케이.
Safe. Oh, good size.
Good size.
Not ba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carefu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e, nah. Sana Kas, sana dikit.
이게 오늘 첫 곡이라 저 엄청 신중합니다.
Oke, color. Color. Color, Kas. Siap keluar.
오늘 첫 곡이라 신중. GT! Yes! How, 쇼크리더, how?
Ya, oke. Well done.
근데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 근데 엄청 좋습니다. There we go. Yes! 그램퍼스! Hey, yeah! Woo! Yeah. Nice. 아이고.
가진다.
화이팅, 예! 아이고, 그래도 첫 고기 안 놓쳐서 너무 좋습니다. 이게 배하고 입하고 같이 걸려서 무게감이 상당했어요. 저는 20kg 오버라고 되게 확신을 했는데,
Kas, boxnya dia mau liriknya.
한 15kg 정도 되려나요? 15kg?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12kg 조금 넘는 giant 테레반입니다. 오늘 첫 고기이기도 하고 되게 기쁘네요. 아까 한번 miss bite 받고 바로 나온 녀석입니다. 이 녀석들이 움직인다는 거는 다른 녀석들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더 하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아주 행복하네요. 외쳐봅니다. 자, 그램퍼스!
코모도의 12kg급의 첫 GT. Yes! 그램퍼스!
자, 애들은 내보내겠습니다. 좋은 대로. 애들이 물을 좀 먹어야 좀 살아요. 너무 오래 들고 있었나봐. 자, 하나, 둘, 셋.
Oke, sip.